선만 위에 있다라는 것은 그 줄에 있니, 그 선에 있니, 그 면 위에 있니 물어보는 거거든요. 자, 볼게요. 어, B는, B는 L 위에 어때요? 있다. 그치? 있다. 있다. 그냥 있다란 거죠. 그 다음에 C는? C는 L 위에 있지 않다라는 얘기인 거죠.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자, L 위에 있는 점. L 위에 있는 점. 요 위에 있는 점 누구예요? 점 C하고 D야 얘기인 거죠. 자, 있지 않는 점은 그러면 누구예요? 얘네들이 있지 않은 점이 되겠지. 됐나요? 그 다음에 M 위에 있는 점 오 번. M 위에 있는 점 누구예요? A하고 C가 된다 이런 얘기인 거죠. 다음 문제. 있지 않는 점은 너네가 있지 않는 점이야 이 얘기인 거지. M 위에 있지 않는 점. 자, 오 번 있는 점, 있지 않는 점 다 됐죠? 자, 그 다음에 동시에 있는 점. 동시에 있는 점 누가 된다? C가 된다. 나 문제가 뭐예요? 자, 어느 직선 위에도 있지 않는 것, 직선 위에 있지 않는 것, 즉 너에도 없고 너에도 없는 애 누가 된다? B하고 E가 있다라는 얘기인 거죠. 있지 않다라는 것은 선 위에 있지 않다 이 얘기인 거예요. 없다. 다음 꼭지점 A를 지나가는 모서리. 그럼 A를 지나가는 모서리 찾아야겠지. A, A를 끼고 얘기한다 누구니? 그러니까 모서리, 모서리, 모서리 이 얘기인 거죠. 자, 그러면 십일 번에 뭐가 된다? 음, 둘 다 써주면 되지. A, B, A, E, A, D. 자, E H 위에 있지 있는 꼭지점 E H. E H. 그럼 꼭지점 누가 돼? E하고 H가 되겠죠. 점 E하고 H야 이 얘기인 거죠. 자, 그 다음에 십삼 번. A B C 위에 있는 꼭지점은 뭐였어? 아, A B C 위에 있는 꼭지점이니까 A B C가 있지. 점. 점이라 했으니까 각각 하나씩 있겠죠? 뭐란 얘기인 거예요? 점 A, 점 B, 점 C, 점 D 이 얘기죠. 그럼 이거 위에 있지 않는 꼭지점 C G H D 봅시다. C G H D, C G H D 얘 위에 있지 않는 꼭지점은 뭐란 얘기인 거야? 얘네들이 된다는 얘기인 거죠. 그러면 점 누구? A, 점 B, 점 E, 점 E, E, F가 된다 이 얘기인 거예요. 이제 안 쓸게요. 있지 않는 점.